여기에 임차인이 있는데요. 자, 임차인이 누군지 알 수가 없어요. 말소기준 권리보다 전입이 빠른 임차인인데, 어, 신고하지 않았고 미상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대항력 있음이라고 되어 있는데 도대체 이 임차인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대책을 세워야 하나요? 안녕하세요. 이번 주 온라인 트레이닝 피드백 영상입니다. 어, 매주 온라인 트레이닝 멤버분들을 위해서 피드백 해드리고 있어요. 그 영상 공개해서 이현정티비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거북선님 물건이에요. 이천십구 타경 칠칠사칠 천안 쌍용동에 있는 주공아파트고요. 일억 오백에서 일 회 유찰돼서 칠천삼백오십만 원으로 진행하고 있어요. 전용은 사십구 제곱 십오 평이죠. 십일 층이에요. 십오 층 중에 십일 층. 음, 말소기준 권리 밑으로 소멸이고요. 임차인 없는 깨끗한 물건입니다. 질문 내용이요. 현재 매매 시세와 전세 시세 이렇게 올려주셨어요. 그리고 최근에 주공 이 단지 어, 칠천팔백팔십만 원에 낙찰이 됐군요. 감정가 일억 오백에서 현재 유찰되었는데 모의 입찰가 칠천칠백만 원 현실성 있어 보이나요? 어, 모의 입찰가 칠천칠백만 원 오버될 것 같은데요. 지금 이 인근에서 매각 가율이 팔십사 퍼센트예요. 변함없이 팔십사 퍼센트로 낙찰이 되고 있어요. 매각 가율은 감정가 대비 낙찰되는 비율이고요. 어, 참고 자료로 우리가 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삼 개월 뿐 아니라 십이 개월 동안 이 지역에서는 보통 팔십사 퍼센트 전후로 낙찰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칠천칠백만 원보다 좀 더 높은 가격에 낙찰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전세가가 구천에서 구천오백이니까 전세가 정도로 낙찰 받으실 수 있겠네요. 월세로 세팅 시 수익률이 칠 점 일일이 나오는데 괜찮을 것 같아요. 어떻게 보시나요? 이렇게 소액 물건으로 임대 수익이 나기에는 적어도 한 십 퍼센트 정도는 돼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시세 차익을 기대하지 않는 소액 임대 수익 물건은 수익률 최소 십 퍼센트, 어, 십 퍼센트 이상 돼야지 조금 괜찮다고 보고요. 십 퍼센트 이하일 경우에도 괜찮은 물건들이 있긴 해요. 시세 차익을 일부 기대할 수 있는 물건들 말이죠. 시세 차익을 기대할 수 없는 물건은 글쎄요. 네, 칠 퍼센트는 조금 곤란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천십구 타경 오이이 육오일, 어, 인천에 있는 아파트예요. 감정가 팔천칠백에서 일 회 유찰돼서 육천구십만 원으로 진행하고 있고요. 전용 면적 삼십오 제곱 열 평입니다. 소형 아파트, 임대수익 놓기 딱 좋은 아파트죠. 지도로만 봐도 인근에 공단이 많아요. 그래서 이 공장 내에서 아마, 어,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고요. 사택으로도, 소형 공장에서는 사택으로도 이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아파트입니다. 자, 말소기준권리 근저당이 있고요. 어, 밑으로 근저당들이 좀 더 있고, 그리고 전세권이 있네요. 전세권이 희땡땡인데 대부업체가, 희망플러스 대부업체가 전세권을 설정을 해 두었어요. 그리고 경매로 진행된 물건입니다. 여기서 이 대부업체의 전세권 오백만 원은요, 실제로 전세를 살고 있다고 보기 어렵고요. 대출을 해주면서 다른 임차인들이 들어가지 못하게 전세를 설정해 놓은 것이라고 보실 수 있어요. 질문 내용이요. 목적은 임대 수익이고요. 아, 이 물건을 선정한 이유는 현대제철, 두산, 인프라코어 등 직장 근처에 싱글족의 임대 수요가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네, 맞아요. 네, 딱 위치가 그러네요. 매매는, 어, 팔천이백에서 팔천육백이고요. 전세 시세는 칠천입니다. 월세는 천에 삼십, 오백에 삼십오. 네, 이게 임대 수익이 나는 물건이에요. 지금 천에 삼십, 오백에 삼십오면 매가의 한 절반 정도 되거든요. 감정가는 팔천칠백, 유찰에서, 어, 지금 모의 입찰 육천칠백 정도 생각하고 계시는데요. 조금 더 쓰셔야 될 것 같아요. 모의 입찰 가격이 한 구십 퍼센트 정도로 보이거든요. 그런데 항상 이제 이 인근 통계가 맞는 것은 아니니까 지역마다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부동산 시장에 따라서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는 있는데 조금 낮을 것 같아요. 전세 매매 시세를 파악하는 데 있어서 이천십구 년 칠월이 마지막 거래이어서요. 현 시세가 얼마인지 파악하기가 어렵습니다. 이렇게 거래량이 적은 건 안 좋은 물건이 아닌지요? 아니요, 아니요. 그런 거는 아니고요. 이렇게 세대수가 적으면 당연히 거래량이 적을 수밖에 없어요. 그럴 때는 인근에 이 물건 대신에 들어갈 만한 다른 물건의 가격을 조사를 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세대수가 작은 물건이거나 빌라 같은 물건들은, 음, 거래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인근의 비슷한 물건과 함께 비교하시면서 사전 조사를 하시면 됩니다. 임대인 물건으로는 이 물건이 더 좋아 보이네요.
자, 이천십구 타경 오삼삼공구 광명시 하안동에 있는 주공아파트 감정가 삼억 천사백에서 어, 신건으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말소기준 권리는 근저당이고요. 근저당 밑으로 다 소멸. 그런데, 어, 세금이 하나 있네요. 국 땡땡땡으로 세금이 하나 있고요. 세금이 있을 때는 임차인을 확인해야 하죠. 특히 선순위 임차인이 있는가를 확인하는데요. 임차인이 있긴 하지만 대항력 없는 후순위 임차인입니다. 임차인은 전입을 이천십팔 년 팔월 삼일에 했어요. 그러니까 말소기준 권리보다 늦은 대항력 없는 임차인이고요. 전입, 확정, 배당 모두 가졌기에 우선 변제권을 가졌고요. 또 천만 원이에요. 보증금이. 보증금 천만 원이기 때문에 소액 임차인으로 최우선 변제권도 가졌습니다. 월세 천에 육십오로 살고 계신 분이네요. 자, 이 물건의 목적은 시세 차익입니다. 광명시가 계속 시세가 상승 중이고요. 최근 이월에 최고가 사억 이천구백만 원을 찍었습니다. 네, 지역이 지금 감정가 자체가 매우 낮죠. 최근에 실거래가가 이십 년 이월 달 기준으로 보면 사억 삼천 정도인데 아마 낙찰가는 감정가를 넘어설 것으로 보입니다. 자, 질문 내용이요. 시세 차익을 노리는 물건의 경우 이미 상승장이 시작된 지역에 올라타는 게 맞을지 아니면 저평가 지역을 찾아 들어가는 게 맞을지 궁금합니다. 사실 이십 일에 안산법원에 처음 구경 갔었는데요. 아파트의 경우 이십 명 이상씩 입찰을 하고 경쟁이 치열함을 느꼈습니다. 모의 입찰한 가격이 너무 터무니없다는 생각이 들었고 낙찰가는 현 시세보다 천오백, 이천만 원 정도 싸게 사는 것 같았습니다. 현실 감각을 좀 키워야겠어요. 음, 네. 시세 차익을 노리는 물건들은 이렇게 인기 있는 물건은 사실 좀 어렵습니다. 이런 물건들은요, 실거주를 많이 하려는 그런 물건이거든요. 어, 인기 있는 물건들 중에서도 아주 고가의 물건들은 가능해요. 지금 보신 것과 같은 이렇게 대단지 아파트에 누가 봐도 말꼬만 이런 물건들은 낙찰가가 한 이천만 원 정도밖에 차이가 나지 않아요. 그래서 시세 차익이다 하더라도 지금 좀 저렴하게 낙찰을 받아서 전세를 놓고 이 년 후에 매도를 하는 것이 일반적이고요. 단기 시세 차익, 그러니까 삼 개월 내에 단기 시세 차익은 좀 어렵다. 그렇다고 아주 불가능한 것은 아닌데요. 시세 차익을 노리려면 조금 덜 인기 있는 물건을 저렴하게 낙찰을 받아서 현재 가격으로 매도하는 것입니다. 낡은 물건을 저렴하게 받아서 리모델링을 한 후에 현재 나온 매물 중에서 가장 높은 가격으로 매도하는 거죠.
보시다시피 이런 대단지 아파트들은 실수요자들이 정말 많이 대기하고 있어요. 컨설팅 업체들도 많이 오고요. 그래서 그렇게 저렴한 가격으로는 낙찰되지 않을 거예요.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정도 저렴하게 낙찰되면 잘 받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질문 내용들이 있으시네요. 낙찰가가 이억 이천오십만 백 원이었습니다. 제가 권리 분석했을 땐 임영수라는 선춘, 선순위 임차인이 있어서 대항력이 있고 미배당금을 낙찰자가 인수해야 되는 것으로 보이는데 보증금이 이억 팔천만 원이었거든요. 그러면 임차인은 이억 이천만 원도 배당받고 육천만 원은 낙찰자한테 요구를 하는 거면, 그러면 이 물건은 이억 팔천 이상으로 산 것으로 해석하면 되나요? 아, 네, 이분 이억 팔천 이상으로 사셨네요. 말소기준 권리가 있고요. 그리고 이 말소기준 권리는 이천십구 년 칠월 팔일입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팔일 경매를 넣은 사람이 임차인이고요. 임차인의 전입은 이천십칠 년 삼월 삼일, 그러니까 대항력이 있는 선순위 임차인이죠. 이 물건의 가치는 이억 팔천만 원 이하면 입찰하면 안 되는 물건이에요. 그런데 아이고, 두 명이나 입찰을 하셨네요. 두 명이나 입찰을 하셨고 이 이 등은 일 등한테 감사하셔야 돼요. 일 등이 낙찰을 받아서 이 등이 살았거든요. 음. 맞습니다. 임차인의 못 받은 미배당금은 낙찰자가 인수해야 되는 물건입니다. 이 물건의 가치는 이억 팔천 이하일 때 절대로 입찰하면 안 되는 물건이었어요. 어, 아마도 낙찰자는 백칠십이만 원의 보증금을 날리고 미납으로 처리를 할 수밖에 없을 것 같네요. 예, 잘 보셨어요. 자, 이 물건에 대해서도 질문이 있으셨어요? 이 사건은 선순위 임차인이 있어서 대항력이 있고 보증금은 일억 이천만 원인데요. 감정가 일억 팔백만 원, 두 차례 유찰돼서 최저가가 오천이백구십이만 원이었는데 이런 경우에 낙찰자가 임차인의 보증금을 인수해야 되는 상황이고 계속 유찰되어 영으로 수렴한다 하더라도 가치가 일억 이천만 원이 안 될 경우 아무도 입찰 안 할 텐데 어떻게 마무리될까요? 네, 맞아요. 음, 이렇게 아까 그거랑 똑같죠. 임차인이 경매를 넣었고 선순위 임차인이 있어요. 이 물건의 가치는 일억 이천만 원이 안 되잖아요. 아무도 이 물건에 입찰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경매가 계속 진행이 되면 뭐 사 퍼센트 막 이렇게까지 내려가기도 해요. 그럼 법원에서 경매를 넣은 채권자에게 경매를 계속 진행할지 여부를 묻겠죠.
뭐 가격이 오르는 것을 기대하는 수밖에 없는 물건이네요. 임차인 입장에서는 참 안타까운 일이지만 우리 입찰자 입장에서는 절대 피해야 할 그런 물건입니다. 이번에는 창원에 있는 아파트예요. 이 물건은 물건 번호가 무려 스물다섯 개인데요. 아, 그러네요. 스물다섯 개예요. 이런 건 권리상 하자가 없다 하더라도 입찰 자체가 위험한 거 아닌가요? 스물다섯 개 물건이 다 낙찰자를 찾는다 하더라도 실수, 실거주가 아닌 이상에야 임대 물건이 동시에 쏟아질 텐데 피하는 게 좋을까요? 이렇게 물건 번호가 많은 경우 낙찰을 하나 받게 되면 다른 물건 번호의 물건이 다 낙찰이 된 이후에 배당을 한꺼번에 하게 됩니다. 그런 거는 조금 염두에 두시고요. 질문처럼 예, 한꺼번에 물건들이 나오게 되는 단점이 있기는 하죠. 그런데요, 여기 살고 있는 이런 임차인들이 재계약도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꼭, 꼭 반드시 그렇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소액 물건을 많이 가지고 있다는 건 그만큼 음, 임대사업이나 이런 걸 하기에 괜찮았던 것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피해야 될 물건이라고 보긴 어렵고요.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그리고 현재 있는 임차인들이 지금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전세로 살고 있는데, 그래서 월세 임대 수익이 어떻게 되는지를 좀 더 그것이 더 중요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렇게 위반 건축물로 뜨는 물건들은 입찰을 안 하는 게 좋을까요? 음, 위반 건축물이 있는 물건들이 있어요. 집합 건축물 대장상 무단 증축으로 어, 위반 건축물로 등재되어 있습니다. 라고 쓰여져 있죠. 그러니까 보통 이런 빌라 같은 경우에는 발코니를 샤시를 하고 무단 증축을 해서 걸리는 경우인데요. 위반 건축물로 등재되어 있으면 얘를 원상복귀를 하셔야 될 거예요. 아니면 어, 강제이행금을 내던가 하셔야 되거든요. 그것을 감안하고 그것을 해도 괜찮을 것인지를 감안을 하고 입찰을 하셔야 되겠죠. 공사를 어, 하실 것을 고려하신 후에 입찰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또 공동담보에 대해서도 질문하셨어요. 공동담보라는 건 이 하나의 물건 말고 또 다른 물건, 하이트 뷰 아파트와 다른 A 아파트, B 아파트를 한꺼번에 담보로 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근저당이 이 아파트의 공동담보로 뭐 일억이 잡혀져 있다면 이 아파트만이 아니라 다른 물건도 한꺼번에 잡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사실 입찰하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자, 너무 공부 너무 열심히 해주셨고요. 물건도 열심히 잘 찾아주셨어요. 다음 주에도 이렇게 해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이번에는 꿈뚜리님 물건입니다. 이천십구 타경 육육칠육 면목동에 있는 면목 한신아파트고요. 감정가 이억 구천팔백에서 신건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용 사십사 제곱 열세 평짜리 작은 아파트예요. 십오 층 중에 오 층 사이드네요. 말소 기준 권리는 천구백구십팔 년도 근저당이고요. 밑으로 소멸, 어, 소유권이 그 이후에 소유권이 이전됐네요. 보통은 소유권이 이전되면 어, 근저당을 말소하고 새로 근저당을 하는데요. 이렇게 옛날에는 안 하고 그냥 전주인의 근저당이 그냥 따라온 채로 이렇게 정리가 안 된 것들이 간혹 있어요. 오래된 집들이요. 어쨌든 말소 기준 권리는 근저당이고 밑으로 소멸입니다. 이 집에 돌아가셨네요. 주인이 돌아가시고 상속을 받아서 경매가 결국 진행이 됐어요. 지금 임차인 현황에 누가 있는데요. 구십칠 년도에 전입한 사람이에요. 구십칠 년도에 전입을 해서 임차인으로 있기는 사실 좀 어렵겠죠? 임차인의 자세한 내용은 건인 경우에 매각기일 일주일 전에 공개되는데 아마 정황상 이분은 임차인은 아닐 것으로 보입니다. 질문 내역 볼게요. 시세가 삼억 오천이고 감정가는 삼억, 입찰가를 삼억 삼천으로 낙찰받으면 어떨까요? 어, 삼억 삼천이면은 거의 시세랑 비슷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몇 천만 원 차이로 낙찰을 받는 거는 괜찮은데 바로 단기 매도를 하면 수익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전세를 놔야 되는데 전세랑 매가랑 차이가 너무 크네요. 그러니 조금, 어, 수익을 좀 더 계산을 해보실 필요가 있어요. 수익, 수익 계산하는 것은 사 주차 때 나오거든요. 그때 또 참고해 보세요. 이번 물건은 이천십구 타경 오삼오오오입니다. 어, 아파트고요. 삼억 칠천에서 일 회 유찰에서 이억 구천육백 진행하고 있어요. 전용 팔사 삼십이 평형 아파트죠. 말소기준 걸리는 근저당이고요. 밑으로 소멸, 임차 내역 없이 집주인이 살고 있는 아파트입니다. 아, 최근 거래가가 삼억 구천.
어, 삼억 구천 정도니까 거의 감정가가 거의 비슷하네요. 자, 질문 내역이요. 어, 이 집의 목적은 시세차익입니다. 임차인이 없고 새치기 권리도 없습니다. 먼저 서울에 있는 아파트 중에 가격이 저렴한 것으로 선정했고, 광화문이나 종로시청에 삼, 사십 분 이내면 갈 수 있고, 근거리에 학교와 공원이 위치하고 있으며 실거래가는 삼억 구천, 사억, 전세가, 전세가는 삼억 삼천, 실투자금이 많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십일 층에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이므로 수요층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삼억 오천 정도로 입찰하면 떨어지겠죠? 글쎄요. 어, 입찰가 산정하기가 참 어려워요. 어, 다주택자들에게는 좀 부담스러운 시장이기 때문에 가능성이 없진 않을 것 같은데요. 한번 도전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물건은 이천십구 타경 칠칠육칠입니다. 도봉구 쌍문동에 있는 현양 아파트예요. 감정가 이억 칠천칠백에서 일 회 유찰돼서 이억 이천백만 원으로 진행되고 있어요. 지금 신건 가격이 이억 칠천칠백이었잖아요. 그런데 최근에 거래가가 삼억 이천이거든요. 이 물건이 일 층이긴 하지만, 어, 신건으로 낙찰돼도 나쁘지 않았을 텐데요. 유찰되었네요. 근저당이 말소기 좀 걸리고요. 밑으로 소멸, 세금 압류가 있는데요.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없기 때문에 그냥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기에 있는 임차인은 전입은 되어 있는 사람을 현황 조사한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이분이 나는 임차인이다 라고 신고한 것은 아니거든요. 어, 아마도 임차인이 아닌 가족으로 예상이 됩니다. 아, 시세 차익을 목적으로 하시고요. 전세가 일 층에 이억 삼천, 매매는 삼억 이천, 감정가와 최저가는 삼억 칠천칠백입니다. 매매가와 전세금 차이가 일억으로 투자금이 일억 정도 예상이 됩니다. 서울시에 있는 저렴한 아파트를 선정했습니다. 네, 괜찮아요. 근데 낙찰이 안 됐어요. 낙찰이 안 됐는데 제가 보기에는 감정가가 저렴했거든요. 최근에 가격이 많이 올라서요. 그래서 아마 다음 회차에는 어떻게 낙찰이 되는지 좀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어쩌면 신건을 넘어서는 낙찰가가 나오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자, 질문 내용이요. 이천십구 타경 일공육사구일 여기에 임차인이 있는데요. 자, 임차인이 누군지 알 수가 없어요. 말소기준 권리보다 전입이 빠른 임차인인데, 어, 신고하지 않았고 미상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대항력 있음이라고 되어 있는데 도대체 이 임차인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대책을 세워야 하나요? 어, 이 사람이 진짜 임차인이면 보증금을 인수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가짜, 그러니까 가족이라면 신경 안 쓰셔도 되죠. 그래서 처음에 경매를 시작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그냥 패스하라고 말씀드려요. 정황상, 정황상 이분은 임차인이 아니라 가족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소유권이 이전된 시기랑 이 사람이 전입한 시기가 비슷하잖아요. 그리고 근저당이 있어요. 근저당이 이렇게 있다는 건, 음, 이 사람이 임차인이면 음, 금융권에서 근저당을 빌려주지 않았겠죠. 그래서 우리는 정황상 이 사람은 임차인이 아닌 가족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거는 이제 서류상으로 본 거고 확실하게 그렇다라고 말하기는 조금 어려워요. 그러니까 현장에서 이 사람이 가족이라는, 어, 확신을 좀 가지실 필요가 있죠. 오래 경매를 하다 보면 이분이 임차인이 아니라는 걸 금세 알 수 있지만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어렵기 때문에 처음 경매를 시작하시는 분들은 그냥 피하시는 게 <laughs> 좋습니다. 보증금 전액 매수인 예상이라고 기재되어 있는 건 그저 참고하라는 거고요. 반드시 그렇다는 얘기 아닙니다. 스피드 옥션에서 프로그램상 먼저 전입한 사람이 있고 그 사람의 정체를 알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빨간 글씨로 쓰여진 것입니다. 질문 내용이 조금 모호하긴 한데 아마 이 말씀이신 것 같아요. 이, 이분이 진짜 임차인이더라도 법원에서 배당받지 않습니다. 우선 변제권 없잖아요. 그냥 다 인수하셔야 돼요. 계산하지 않아요. 이천십구 타경 이삼육칠 이 물건에 대해서 질문 있으셨어요? 입주자 대표 회의에서 강제 경매를 신청했고 이에 소유자는 경매 개시 결정에 이의 신청을 했습니다. 이때 아파트 입주자 대표 회의의 강제 경매 신청 이유가 뭘까요? <laughs> 이거 뭐 관리비 미납이겠죠. 관리비 미납 때문에 신청했겠죠. 다른 거 뭐 특별한 거 없습니다. 관리비 미납 때문에 경매 신청했으니까 그게 기분 나빠서 이의 신청하고 그랬겠죠. 경매 신청을 누가 했는가 이런 것들은 별로 그렇게 뭐 그렇게 막 썩 중요한 내용들은 아니에요. 지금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관리비 미납도 막 밀려 있고 이것으로 인해서 경매를 당하고 또 세금도 이렇게 막 압류가 들어오는 그런 집주인이 점유자로 있다. 그런 사람이라면 음, 아무래도 명도가 문제가 있겠죠. 뭐 이 과정에 누가 경매를 신청을 했고 이런 것들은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만약에 이게 문제가 있었으면 경매가 진행되지 않았을 거예요. 자, 이번 주 온라인 피드백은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은 늦은 시간에 녹음을 하게 돼서요. 뭔가 차분한 목소리로 녹음하게 된 것 같아요. 자, 이번 한 주도 화이팅하는 기분 좋은 한 주 되세요. 안녕.